조합 아이템 뭐. 제가 랭크 할 때마다 그건데 약간 징크스라고 해야 되나? 좋은 점이 있지 나쁜 점이 있는데 제가 신의 극초반 삼 일은 잘해요. 그 이후로 망해서 그렇지 내가 극초반 삼 일은 잘해. 그래서 지금 꿀 좀 빨아놔야 돼요. 막 비벼. 존나 비벼. 세나가 나온다고 기대하면 나쁘지 않긴 한데 금속은 지금 좀 애매한 것 같고 세가 낫다. 어쩔 수 없다. 그렇게 하고 원딜 에이디 빌드업을 가야 되는데 카이사나 애쉬 중에서 애쉬가 베스트겠지? 아펠리오스랑 템 공유해야 돼. 방템 하나? 거학 주기 싫은데. 거기 지금 구려서. 어우, 템 꼬라지. 이성슛? 이거 뭐야? 이건 처음 만나보는데? 삼 단계는 내가 지금 먹을 게 없고 내가 먹을 수, 먹으면 좋은 게 리븐. 이거는 무작위 이 단계가 낫죠? 아씨! 이런 게 나올 줄 몰랐지. 어, 그래 그래. 너 엎칠만한가?
어둠 속에서 우린 자신을 찾지.
엎치자 이거. 한 놈 담궜고. 세나 이성 붙는다. 그때는 다 담글 수 있어요.
빛.
세나 이성에 앞라인 하나 붙으면 돼. 어, 나쁘지 않아 이것도.
이제 결판 내볼.
모르가나 벌써 있어? 여자친구 요릭 이성에다가? 얘는 너무 싸가지인데. 세나 만나면 지겠다. 아, 다행이다. 와, 진짜 싸가지네 쟤는. 쟤는 세나 이성 붙는 거 아니면 질 것 같은데? 세나에 잭스가 붙어야겠는데. 이번 초합은 아이템보단 기물을 더 봐야겠다. 세나 주세요. 야, 나 세나 있으면 안, 템 뭐가 있어도 먹을게. 제발. 오케이, 세나 있다. 아이씨. 정말 먹을만하죠? 얘가 에이피딜이라 가지고 육발이 나. 아, 이길 수 있냐 이거? 잔나이성 진짜 개무식한데? 잔나이성 요리기성 이기려면 최소 세나이성 붙었어야 했는데 왜 이렇게 질 것 같지 이거? 개발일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 이기는데 제발 쟤 늦게 만나라. 아씨, 왜 지금 만나? 아, 아, 질 것 같은데.
요릭 잡을 수 있냐 이거? 내가 거학 라위이긴 한데 이게 잡을 수 있는지 솔직히 되게 불안한데 이거? 오 나이스! 몰가 잡았다. 요릭 컷! 나이스! 비벼 비벼! 세나야! 스킬 써! 나이스! 야 이거 크다! 붙어라! 나이스! 와, 이게 야스지. 별게 야스냐? 이게 야스지. 진짜로. 고지 먹겠습니다. 오, 란두인 좋아요. 그래, 이거 지면 그것도 범죄야. 이런 손해보긴 했지만 뭐. 파수꾼 집어넣고. 어, 뭐야. 그냥 상징으로 다리우스 찍었구나. 다리 야스오아리 덱. 확실히 괜찮아 보이긴 하네. 다리 야스오아리. 다리가 은근히 초반에 센 유닛이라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이스. 이기면 대박인데? 너 연승이었냐? 너 좀 쳐맞자. 어우! 후!
어둠과
원친구, 단결, 영. 사이버 두 개 먹을만한데? 아니면 단결 가던가? 사이버도 먹을만해서. 단결이냐, 사이버냐? 갑시다, 지금, 진짜. 하고. 파수꾼. 아, 이거 지금 필요 없어. What? 벌써 나오네, 이게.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정말 애쉬 빼고 다 나왔구만. 잇빵 오백. 애쉬가 제일 중요했는데 애쉬가 안 나왔네. 이기는데 이거 이기면 좋은데. 일, 이거 덱전환 실패해가지고 이제 졌다. 질만했어, 질만했어, 질만했어. 질만했다 이거는.
내가 악마였다고?
애쉬가 안 나온 시점에서 질만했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카이사. 애쉬 쓰네 지금 없는데? 운이 안 좋았구나. 그럼.
내가 간다. 휴식은 필요 없다.
야, 좀 심하긴 한데? 근데 진짜 빼고 다 나온다? 싸가지가 적당히 없어야 되는데 얘들아.
이기는 건 뭐 세나빨로 겨우 이겼는데 곡궁을 먹을 수 없겠죠 아마? 그냥 뭐 사이버 채우면 되고. 곡궁이랑 비에프 캐리 훈령. 뭐야, 곡궁이 사네 이게? 아 미친! 안 살 줄 알고 그냥 딴 거 보고 있었는데. 아씨, 능지 이슈. 하지만 애쉬가 나왔으니까 오케이가 아닐까? 음, 그래 그래. 쉽지 않네. 로스가 좀 많아서 이제 칼부긴 한데. 와우 나이스!
계속 나아가야 해.
이제 구인수만 나와준다면 꽤 할만할지도. 음. 어? 곡궁이 나와줘야 되긴 하거든요.
내게 화신을 영접하라.
럭스 나왔다. 자도자기. 곡궁! 아, 싫을 것 같더라. 이게 제일 위험했던 거였는데. 구인수 없는 애쉬는 진짜 상상하기 싫거든요. 이건 서풍으로 연맥인 게 나을 것 같은데? 못 매겼다. 에라이씨. 뺄 수 있을까 이거? 리산드라가 아이템 벌어놓은 거 기도해가지고 지금 템 안 주고 있는 거긴 한데 솔직히 좀 미친 짓이거든 이거? 템 벌어와 제발. 벌어왔나? 지는 건 뭐 괜찮아요. 지는 건 예상했어. 구인수가 없으니까 애쉬가. 부정작도 안 돼 있고. 벌어왔니? 못 벌어왔구나. 어? 버블무 이거 지금 너무 좋아. 야, 타이밍 지렸다. 구인수. 구인수. 구인수! 아유, 나쁘잖아, 근데. 나쁘잖아. 나쁘잖아. 쓸만하긴 해. 나쁜 건 아니긴 해. 그죠? 좋긴 한데. 아, 이거 어떡하지, 정상? 세트템은 뭐, 그래, 그럴 수 있고. 이거 째야 될 것 같은데? 피는 아직 있으니까 오 다시 오에서 레벨업 치는 게 나을 것 같다, 그죠? 처음에서 아이템까지 보고 정하자. 여차하면 정선 줄게요, 애쉬한테. 뭐 아주 안 된 선택지 아니긴 하거든? 아쉬울 뿐이지.
저들을 인도하소서.
좋아요.
안타깝게 됐네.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 여기, 여기랑 여기. 풍컨! 아리 띄우고 시작하자고. 너 크라운 가드 쓸래? 그게 낫겠지? 크라운 가드가 낫겠다. 띄워도 아마 지긴 할 텐데 적당히 맞자. 이기라고는 안 할게. 애쉬가 애초에 템이 있다고라. 뭔가 승리를 기대하기 좀 힘들겠지 아무래도. 아, 구인수까지 존버에 피 많잖아. 럭스 나오면 할만해. 구인수 안 나와주니? 나와주네. 이러면 도전 가야겠다. 노틸러스 이성이랑 아펠리오스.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정령이여, 길을 밝혀라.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애매한데. 아펠리오스 안 나와주나? 나이스. 이걸로 풍컨 해야죠. 풍컨. 여기는 풍질하기 좀 힘든데? 에이씨, 소라카로 띄우자. 어쩔 수 없다 이거. 뭐든 띄워야 했어. 근데 진짜 뭘 띄워도 빡셌다 방금은. 이게 앞라인에 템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앞라인 소풍이 지금 좀 빡세긴 해. 루난? 어, 루난 좋은데? 루난 그냥 끝까지 쓸만한데요? 나이스! 야, 템 뺏어와, 템 뺏어와. 얼려! 아이스 에이지! 그렇지!
정해진 운명은 우리 스스로가 정할 뿐.
좋았다. 일단 세트 위치는 그대로 할만하고, 가운데 떠라! 나르. 그렇지. 풍컨 조져! 나르 뜨는 거 이미 좀 있거든요? 나르 띄우고 얼리고 하면서 나르 딜로서 최대한 넣, 최대한 넣고, 애쉬가 이템이라 질 수 있긴 한데 한 번 더 얼리면 가능하다. 나이스, 얼렸다. 이길만 하죠 이러면?
풍컨으로 승리. 이거지. 아템까지 먹으면서. 좋아, 좋아. 역시 풍컨이야. 실패한 적이 없어. 여기서 구인수 안 나오면 그때 루난 쓸게요. 구인수. 이러면은 루난 가야지. 뭐 어쩔 수 없다. 루난 가야 되고. 도장은 지금 의미가 없잖아.
정령이여, 길을 밝혀라.
딜러스 이성 좋아요.
휴식은 필요 없다.
어우. 이건 다 의미 있는데? 여기 뭐 있더라? 일라오이 나쁘지 않다. 오른 띄우면 더 좋았는데 세트 배치 때문에 약간 실수 이것도. 근데 큰 이슈가 안 되면 좋겠네요. 돈 한 번만 더. 나이스. 한 번 더 벌어와. 애매한데?
냉기의 화신을 영접하라.
걸보자. 아펠 이성도 의미 있죠? 너가 이러면 구원을 쓰고 노틸 띄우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거. 이러다가 노틸 띄워. 그렇지. 딜라인 배치하다가 노틸 띄워버리기. 빠세. 노틸 씨씨기 좋아요. 릴리아 잡아. 그렇지. 핫! 일 대일. 힐연 아리대? 들어와. 뭐야, 너 더미한테 지냐? 에? 너 더미한테 져? 너 약하구나.
새 친구를 찾아보자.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너 약하구나. 배치가 상대가 불리하거든요, 이거. 여기. 어차피 서풍 못 막는다 생각하고 그냥 저렇게 하네? 아예 안 바꾸네. 아리 띄워볼게 한번. 뭐가 제일 좋을지는 해보면서 느껴보자고. 어지간하면 야스오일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아리 한번 띄워봅시다. 이 편이야 좀 달라졌을라나?
세트야. 그렇지. 잘 찍었다. 야, 너 약하다. 컷! 깔끔한 일 등. 역시 서풍을 혼자 들고 있으면 이 서풍질하는 재미가 있어, 그죠? 아우, 맛있다.